다원이가 아빠를 깨우러 왔어요. 다원이 잘 잤어요? 아빠 일어나. 일어날게. 어우, 다 컸네. 아빠 깨우러 오고. 헤헤. 다원이 영상을 거의 찍지를 못했습니다. 최근에 저도 복직하고 이사하고 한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제야 좀 찍게 되네요. 그 사이에 다원이 많이 자랐습니다. 어린이집 적응이 끝나고 이제 조금 한 발짝씩 걸어다니는 아기가 됐습니다. <laughs> 다원아 어디가? 다원이 방입니다. 오늘은 이제 벚꽃놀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좋았어? 아빠 엄마랑 벚꽃놀이 가자. 영상을 못 찍은 지 거의 한 달이 돼가지고 그래도 저희 영상을 기다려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빠가 게을러서 미안해. 아이고 아이고. 다원이가 나갈 거야? 신발 신어. 신발 신어. 근데 옷을 갈아입고 나가야 되는데. 일로 오세요. 우리 다원이 이제 제법 잘 걷네. 옷 갈아입자. 이제 나가자. 옷도 갈아입었지? 다원이 핀 뭐 할래? 핀 골라봐. 잘 골랐네.
요거?
응. 오늘 옷 색깔이랑 잘 맞네.
너무 웃겨. 자기가 다 골라. 귀여워. 너무 귀여워.
마음에 안 드나? 바로 떼버리네.
그러니까 이게 핀을 찌르고 까까를 바로 줘서 주위를 환기시켜야 되더라고.
핀을 찌르고.
다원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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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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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잊으시오, 잊으시오. 핀이 있다는 사실을 잊으시오.
어머나 어머나. 제가 좀 커가지고 다른 친구들보다 바로 아는 것 같기도 하고.
그 핀을 빼면 어떡해?
에? 에? 그냥 핀 놓고 가다 또 잃어버리겠다. 뒷머리는 많이 자랐죠? 이제 어깨에 닿죠? 다은아, 이제 벚꽃놀이 가자. 벚꽃놀이를 왔어요. 여기는 아빠가 아기 때 벚꽃놀이 하던 곳이야. 벚꽃이 다 져버렸네. 여기서 그래서 뛰어놀고 했었단 말이야. 다은이한테 이쁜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벚꽃이 져버렸네.
그러니까.
위로 좀 더 올라가 볼까?
네?
<laughs> 다은아, 여기 학성공원이야. 학성공원. 하트. 계단이 조금 많은 걸 빼면 참 괜찮은 곳인데 시민들이 굉장히 찾지 않는 곳이지요.
계단이 많기 때문이지.
<laughs> 동백꽃이 많네요. 왜란 때 약탈당했다가 400년 뒤에 돌아왔대요. 꽃까지 약탈을 간대. 전에는 여기 막 매점도 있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홍합탕도 팔고 했었는데. 근데 오늘 미세먼지 어떻게 돼? 좀 너무 뿌였네. 오늘 미세먼지 설마 안 좋은 날인가? 아빠 생각을 못하고 왔네. 아, 울산 중구 일대가 다 보이지. 다은이가 잠이 오나 봐요. 돌아갈까? 다은이가 자마해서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꽃놀이가 쉽지 않네.
뭐.
오늘 새벽에 깨더니 피곤한가 봅니다. 꽃이고 뭐고 간에 바로 지금 자야겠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꽃놀이 끝. 다원이는 결국 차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더 자는 게 좋지 않을까? 차에서 옮겼더니 바로 깬 것 같네요. 오늘 낮잠을 이렇게 끝낸다고? <laughs> 토순이 대신 지금 레오라는 친구를 새로 선물 받았는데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치? 원.
아, 토순이. 이사하면서 아예 거실을 다원의 공간으로 바꿨습니다. 원래 제가 하루 종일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는 사람인데 거실에서 TV를 없애니까 하루 종일 다원이랑 놀게 됩니다. 에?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엄마 아빠 점심 먹을게. 한숨 자면 더 좋지. 아, 안 잘 거야? 너의 놀이공간 이렇게 마련해 줬는데도 안 놀지요. 아, 항상 장난감 놔두고 이상한 걸 갖고 놀지요. 왜 또 기저귀를 뽑아? 응? 여기 요즘 소파를 등정하는 게 재미가 들려가지고 또 떨어질라고. 떨어진다이. 왜 이렇게 위험한 일을 해? 응? 아이고 아이고 또. 아이고. 또 내려간다 내려간다. 높지? 그래, 높아. 그러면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아, 돈통이 비었어. 돈이 없어. 아빠 통장처럼 비었어. PPAP야? 어? PPAP. 드럼채 주걱. 드럼채 주걱. 응? 아이고, 아이고, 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넘어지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다은아. 자, 내려오세요. 엄마 피아노 쳐준대. 피아노. <laughs> 이 피아노 치는 거 좋아.
들렸어.
<laughs> 좋아, 우리 가족 밴드다. 자, 가족 밴드 시작합니다.
무아지경이구만.
또 긴장되는데?
오늘은 가루 닭가슴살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밥이 잘 됐군요. 음? 침착맨의 가루 삼겹살의 영향을 받은 저의 가루 닭가슴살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것과 건강한 것을 섞으면 어느 정도 건강한 게 되겠죠. 살 혹하게. 유부초밥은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이 부분을 잘 펴는 게 중요해요. 아예 이렇게 펴놓고 생각보다 밥을 적게 이렇게 하면 완성. 완성. <laughs> 옷 갈아입고 밥을 먹습니다. 지금은 쑥떡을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쑥떡 맛있어요? 오늘 옷을 몇 번 갈아입는지 모르겠네. 어린이집을 가다 보니까 애가 좀 밥도 잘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많이 놀아서 그런지. 어? 뭐야, 말하자마자 밑장빼기냐? 이 무엇이야 이거? 응? 자꾸 먹는 척 하는데 떡을 씹어서 아빠를 주는 아주 효녀야, 효녀.
줄까?
어금니가 나나봐요. 이가 아파서 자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막 깹니다. 근데 또 잠이 부족하니까 계속 칭얼대고. 육아는 항상 새로운 도전들의 연속이에요. 그치? 다원이는 방금 자다가 일어났습니다. <laughs> 왜 아직 잠이 덜 깼어?
호랑이,
엉, 무섭다, 호랑이. 어? 찢지 말고 누르는 거야.
딱따구리,
딱따구리.
독수리.
아니야, 찢는 거 아니야. 다원이는 퓨레를 먹지요. 마치 광고처럼 먹네.
도무지 다원이가 먹는 걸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날은 정말 너무 많이 먹고 어떤 날은 너무 적게 먹고, 오늘은 또 갑자기 지금 간식 시간인데 막 간식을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또 이유식을 조금씩 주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조금 이따 저녁을 먹을지. 지금 거의 5시가 다 된 상황인데, 응? 최대한 그래도 이유식 양을 늘려보고 싶어서 간식 시간에도 이렇게 이유식을 먹고 있습니다. 내가 1년 내내 봐도 아직도 모르겠어. 좀 먹었다고 이제 아주 신났네? 이제 막 걸어 다닙니다. 다운아, 다운아, 요즘 왜 이렇게 물건을 자꾸 던졌어? 어허, 물건을 왜 자꾸 던져? 그러면 안 돼. 자, 다시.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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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해. 이쁘다, 이쁘다. 던지면 안 돼. 알았지? 그렇지. 어허,
병현이는 여보랑 신나게 놀러 다닐 생각에 만 했겠지?
신나게. 다운이 어린이집 갈 거야? 왜 가방을 끄집어내렸어? 자, 다운이 어린이집 가자. 자, 가방 매. 자, 가방. 자, 출발. 어린이집. 자, 어린이집 가자. <laughs> 어린이집. 자, 어린이집 출발.
가자 가자.
아, 오늘 토요일인데. 다운아, 오늘 토요일이라서 어린이집 못 가. 어린이집 못 가. 다운아, 선생님도 좀 쉬어야지. 심심해서 또 나갑니다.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예, 하루에도 오전 오후 나눠서 이렇게 산책을 나가야 합니다. 아주 그냥 상전이야. 전재준 뒷머리 해가지고.
으, 이, 으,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야, 야호.
가자. 아이고, 컵에 물을 줬더니 아주 혼자 워터밤을 하고 있네.
미치.
아, 잠시 설거지하는 사이에.
미치겠네.
아니, 이제 씻을까? 응? 이제 씻자. 다운아, 코 자자. 엄마가 나갈게. 코 자자. 사랑해, 내일 보자.
요즘은 7시 50분 정도면 자는 것 같습니다.